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안녕하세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좀 위험한데?
얘 어디서 왔냐? 애초에 뒤에 있었나? 앞에 거 때려주를 못 봤네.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착을 즐겨.
누가 나를 불렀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결착을 즐겨라.
여기 좀 위험한데?
쉴 것은 없어.
결착을 즐겨.
여기 좀 위험한데?
쓸데없는 걸 배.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브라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좀 위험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나이스.
눈 감아.
돌아올 나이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나랑 거래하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절하군.
아, 안녕하세요.
빨리 이쪽으로 와!
응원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랑 거래하자.
결.
아, 씨발 뭐야. 비행 때문에 에임 이상하게 틀어진 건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넘어가지 마.
쓸데없는 걸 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비행 찍을 때 그 렉 걸리는 것 때문에 방금 버벅인 것 같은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랑 거래하자.
아, 여기 좀
아군이
나랑
위험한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래하자.
Excellent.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적절하군.
적절하군. 귀찮게 됐다.
아이고, 괜히 쳐가지고 안 맞았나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착을 질.
도와줬으면
이건 날 진짜로 화나게 했지.
게이트 좀.
쓸데없는 걸 배. Excellent. Double kill.
근데 방금은 그냥 나는 그냥 맨 뒤에 있을 걸 그랬다. 오른쪽 시야 안 따주면 내가 절대 못 때려주는데. 그거 생각할걸. 예. 아무 생각이 없었네 순간. 뭔가 딴 생각하고 있긴 했네 생각해보니까.
귀찮게 됐다.
저걸 따로 쫓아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착을 즐. 메이트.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야, 죽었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살아남을 생각 버려. 손대.
아이고.
넘어가지 마.
저건 욕심이긴 했어.
Amazing. 결착을 즐겨라. 쓸데없는 걸 뱉고. Fantastic. Double kill.
와, 저 도약 거리 봐라.
부수는데 부담은 없겠다.
Triple kill.
아, 뭐야, 3타였어? 깜짝이야, 씨. 비행 상철 그을까 말까 하다가 언덕이라 애매해서 안 그었는데 해볼 걸 그랬나? <coughs>
아, 여기 좀 위험한데?
그만해라. 빨리 죽으려고 작정한 거네.
귀찮게 됐다. 귀찮게 됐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아, 왜 가라앉냐고, 씨발.
여기 좀 위험한데?
나랑 거래하자.
아, 존나 짜증나네, 그냥. 가라앉을 이유가 없었잖아, 방금.
쓸데없는 걸 뱉.
최대 효율. 아, 트위치 나왔다. 안 돼. 10액션 없으니까 안 죽네, 아이작도. 나도 내 빼고 한다. 리스폰도 못 받네. 야, 근데 쟤 랩 낮아가지고 빠르긴 하네. 아, 저거 하나 더 먹으면 누적 5단계인데 아쉽네. 근데 rating 진작에 땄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것 같긴 한데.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걸 뱉고.
무치명 졸라 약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1900은 씨발 선 넘는 거 아니냐? 목걸이도 하나 덜 찍었네 심지어. 진짜 그냥 랩차 났을 때만 딜 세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너무 약하긴 하다. 아, 이게 노른자요? trooper 누적 버프 표시예요.
강냉이 한번 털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착을 즐겨.
아, 여기 좀 위험한데?
나랑 거래하자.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쓸데없는 걸 뱉고. 더블
예? 씨발? 뭐냐 방금 심한데? 공중에서 쓰면 원래 저렇게 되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내가 길을 열어두겠어.
비행 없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호자 될라나 모르겠네 이거. 상대 리스폰이 빨라가지고
적절한 칼이 무뎌져.
나랑 거래 이상한 건 지금부터 망쳐야겠어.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먹으면 trooper 5단계다.
5단계면 뭐죠? 체력 15%. 와, 개사기네. 인추댐 15%. 호자 데미지 25%. 호자 데미지 25%면 할만한데? 아,
상황이 좋지 않.
이러면 해야지. 나까지 궁 쓰면 좀 에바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믿고 때렸다.
다치지 않게 물러서시오.
그래, 그거야.
살아야겠구만 유니버스 잘 때까지. 야, 체력 씨. 버프 끝나면 얼마일까? Trooper 중요해지긴 했어요 확실히.
다들
저 쿨감 걸러오겠다. 체력 6,000, 5600. 한 기분보다 700, 800 맞네 체력.
빨리 이쪽으로 와! 칼이 무뎌졌다.
안 가는 게 나을걸? 안 오네 근데.
빨리 이쪽으로 와!
좋은 인연이.
결착을 지을 때다.
왜 무서워해? 가자. 아, 자리 10에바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결착을 지을 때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왼쪽에서 걸면 좋긴 하다.
결착을 지을 때다.
아, 여기 좀 위험한.
쓸데없는 걸 뱉고. 레이.
아, 근데 수키가 물리면 이게 감당이 안 되는데.
칼이 더러워져.
못 살렸다 수키.
날 좀 도와주세요.
아, 미친.
잠시.
와, 존나 세다 저거. 이게 로라스인데? 나이스. 역시 유니버스야.
원더. 칼이 더러.
역시 타냐궁이랑 유니버스. 그냥 궁 조싸기로 이겼네.
더블 킬.
아, 저 마지막에 심한 도각을 볼 걸 그랬나? 트릭시아 그냥 궁을 써버리네?
임무를 완수해.
나이스요.
I've been down this road before. I'll give my all and settle the score. I know the battle's mine. I stand alone. I'm never gonna change my way. Don't give a fuck about whoever stands in my way. Don't give a fuck. I cut the deck my own way. I won't lie. I'll make a revolution. Back down. You're already broken.